행복한 아침입니다. 11월 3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왕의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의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역대하 31장 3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솔선수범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성전 예배의 유지를 위해 자신의 재산에서 얼마를 정하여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 비용으로 날마다 드려지는 아침과 저녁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의 번제 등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위해 쓰도록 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시민들로 하여금 예배를 인도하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위해 먹을 것을 주게 하여 그들이 하나님을 위한 봉사에 온전히 힘을 쓰도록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시민들은 히스기야 왕의 솔선수범하는 모습을 보며 헌신에 동참합니다. 성경은 백성들이 십일조를 많이 가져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아마도 10분의 1보다 더 많이 드렸다는 말이거나 십일조를 구별할 때 누락시키는 수입 없이 정직하게 헌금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